안녕하세요. ITtopic 시간입니다. 오늘은 제9장 분산처리 시스템의 투명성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분산처리 시스템의 투명성. 감리사 2014년 85번 문제거든요. 한번 문제 한번 풀어보시죠. 분산처리 시스템의 투명성에 대한 설명으로 거리가 먼 것은, 자, 위치 투명성. 데이터가 어느 위치에 있는지 몰라도 접근할 수 있다는 것이다. 성능 투명성. 부하가 변동하면 성능을 높이기 위한 재설정을 허용하는 것이다. 동시 수행 투명성. 지역, 원격에서 동일한 동작으로 접근할 수 있다는 것이다. 4번 복사 투명성. 사용자 또는 응용 프로그램이 복제 여부를 몰라도 시스템의 신뢰성 및 성능을 높이기 위하여 여러 개의 복제를 유지하는 것이다. 답은 3번이죠. 예. 이게 헷갈릴 수 있어요. 예, 헷갈릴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동시냐, 접근이냐 헷갈릴 수 있고, 분산처리 시스템의 투명성의 종류를 내가 잊어버릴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접근할 수 있는 키워드를 보고 이제 접근할 수밖에 없어요. 접근, 위치, 부하, 성능, 동시수행 투명성, 지역 또는 원격에서 동일한 동작으로 접근. 그러니까 이게 잘 캐치해야 되는 거예요. 동시는 동시, 병행해서 수행된다는 거고, 접근은 어디에 들어간다는 거잖아요. 맞잖아요. 이건 동시 수행하는 거고, 이건 접근이잖아요. 그래서 좀 이게 말이 좀 맞지 않잖아요. 그래서 답은 3번이거든요. 예. 이런 식으로 찾을 수밖에 없어요. 헷갈리기 때문에. 예. 복사 투명성은 복제를 유지하도록 한다. 자, 그래서 지역 또는 원격에서 동일한 동작으로 접근할 수 있다는 것은 접근 투명성. 이 접근 투명성이라는 게 있어요, 또. 예. 그래서 이제 답은 3번이죠. 예. 자, 그래서 이제 간략하게 분산 처리 시스템이 뭔지 알아보도록 하죠. 네트워크상에 분산된 컴퓨팅 자원을 여러 다른 컴퓨터에서 이용하는 기술로서 중앙 집중형과 달리 네트워크상의 여러 컴퓨팅 플랫폼의 프로세스를 분산시키고 분산된 프로세스를 논리적으로 마치 하나의 프로세스처럼 수행하도록 하는 기술을 말한다. 중앙 집중형.
이거죠. 서버가 안 돼 있고 여러 개의 클라이언트들이 이 서버에 붙는 거죠. 이런 식으로. 맞죠? 이게 기존에 우리가 쓰고 있는 서버 클라이언트 방식이잖아요. 그리고 지금 바뀌고 있는 것들이 분산된 컴퓨터들이 서로 유기적으로 네트워크적으로 연결되는 거죠. 트리와 네트워크의 차이점이 뭐예요? 트리는 이런 식으로 폐쇄되지 않죠. 네트워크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같은 모양이라 하더라도 이렇게 연결이 되는 거죠. 연결이 되는 거죠. 폐 구간이 생기는 거죠. 폐 구간이. 이런 식으로 폐 구간이. 그래서 유기적으로 다 연결될 수 있는 거죠. 이게 네트워크고, 트리 구조는 폐 구간이 생기지 않죠. 이렇게 절대 연결되지 않죠. 폐 구간이. 이게 두 개의 차이점인데, 네트워크를 망처럼 연결해서 이 모든 자원들, 연결된 자원들이 내 하나의 서버처럼 이용하는 거죠. 하나에 있는 것처럼. 이것들을 하나처럼 보고 처리하는 게 분산처리 시스템이죠. 자, 이제 지우고 투명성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죠. 종류에 대해서. 자, 투명성의 종류. 위치 투명성. 사용자는 각 컴퓨터들이 어느 곳에 위치하는지 몰라도 자원을 사용할 수 있다. 맞죠? 내가 사용하는데 그 컴퓨터가 어디에 있는지 제가 알 필요 없는 거죠. 이주 투명성. 자원 이동에 제한이 없다. 어디든지 내 데이터를 보낼 수 있다. 복제 투명성. 사용자에게 통제할 필요 없이 시스템 안에 있는 자원들의 부가적인 복사를 자유롭게 할 수 있다. 그렇죠? 뭐 하둡 같은 시스템에서는 항상 세 개를 복사하죠. 예. 같은 내용을 세 개. 어떤 일이 생길지 모르니까. 근데 그 사용자가 그게 내부적으로 세 개를 복사하든 네 개를 복사하든 그걸 알 필요가 있습니까? 일만 잘하면 되는 거지. 예, 그런 거죠. 병행 투명성. 다중 사용자들이 자원들을 자동으로 공유할 수 있다. 병행. 자원들을 병행한다. 이때 이제 병행이란 동시 투명성 이런 말을 쓰는 거죠. 자원의 위치를 모르더라도 사용자들이 자원을 병행. 이 키워드가 자원하고 병행이죠. 아니면 동시, 공유 뭐 이런 것들. 다중의 사용자가 자동적으로 자원을 공유하여 사용자의 인식이 없어도 병렬적으로 공유한다. 사용자나 응용 프로그램이 공유 데이터나 객체에 대해 상호 간섭 없이 동시에 접속하여 업무를 수행할 수 있어야 된다. 야, 동시에 접속하는 것은 transaction 할 때 봤었잖아요. 동시 동시 수용할 때 나타날 수 있는 많은 문제점들, 이런 것들을 이제 알아서 해준다는 거죠. 네. 사용자는 쓰기만 하면 된다는 거죠. 접근 투명성. 그래서 병행하고 접근하고 이렇게 헷갈리니까 이렇게 문제를 낸 거죠. 각 프로세스의 로그인처럼 지역이나 원격 자원에 접근할 수 있다. 접근. 어디에 접근할 수 있다는 거죠. 지역이나 원격 자원에 접근할 수 있다. 접근 제어, 접근. 예. 성능 투명성. 여러 부하에 대해 성능을 증가시키기 위해 시스템을 재구성할 수 있다. 이것도 좀 헷갈리죠. 성능 투명성. 이 부분도 문제 나올 수 있는 거죠. 여러 부하에 대해 성능을 증가시키기 위해 시스템을 재구성할 수 있다. 성능 투명성. 성능을 증가시키기 위해서 시스템을 업그레이드 할 수 있다. 뭐 scale up, 뭐 이런 것들. 예. 아니면 스케일 뭐 아웃 이런 것들. 예. 규모 투명성. 시스템이나 응용 프로그램이 시스템 구조나 응용 알고리즘에 대한 변경 없이 규모에 따라 확장 가능하다. 막 붙이면 되는 거죠. 컴퓨터들을. 이렇게. 예. 예. 규모가 커지는 거죠. 예. 고장 투명성, transaction, DBMS, 네트워크, 컴퓨터 장애가 있어도 내가 쓰다가 말았네. 이거 제가 지금 복구해 놓을게요. 예. 이런 문제가 있어도 transaction, DBMS, 네트워크, 컴퓨터 장애가 있어도 항상 쓸 수 있어야 되는 거죠. 예. ACID 기억나시죠? D durability인가? 영속성 뭐 이런 것들. 이런 것들. 예. 고장, 장애 투명성이 있어도 쓸 수 있어요. 컴퓨터를 사용할 수 있어야 되는 거죠. 예. 이런 것들. 고장 투명성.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